오늘 주일은 복음을 알아야 한다 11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는 일은 오직 복음을 믿을 때에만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남은 단번에 끝나는 일회성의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듣고 복음을 알고 복음을 깨닫고 복음을 믿는 가운데 우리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자라남으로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남의 분명한 순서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먼저 복음인 새 언약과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 이루어질 것임을 아브라함의 할례받는 믿음으로 온전히 믿으셔야 합니다. 그 이후에 성령으로 주님의 영광을 간절히 구하면 성령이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마음의 눈으로 보여주시고 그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십니다. 그 주님의 마음이 자라나고 자라나서 우리 마음에 충만할 때 우리가 곧 그리스도의 형상, 즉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형상이 내 안에 이루어지면 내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야 하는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음을 우리의 육신의 생각과 방법으로는 온전히 믿기가 힘듭니다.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무리 외쳐도 우리의 육신의 믿음은 불완전하고 연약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온전한 믿음을 주셔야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음을 온전히 믿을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이고 믿음이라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의 약속 가운데 우리가 복음의 약속을 온전히 믿을 수 있도록 우리 마음에 직접 할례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 신명기서 30장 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네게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네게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이 할례 받는 마음으로만 복음의 약속을 온전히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할례를 해주시겠다는 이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한 가지 하나님의 경륜 계획을 세우십니다. 바로 그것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는 일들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아브라함의 할례 받는 믿음으로 복음을 믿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도록 계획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일은 아브라함의 할례 받는 믿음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게 됐는가? 우리가 구체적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할례받는 믿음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원시복음에 대해서 잘 아셔야 합니다. 원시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아담과 하와 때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최초로 주신 복음이었습니다. 성경의 그 내용이 창세기 3장 15절과 21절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 3장 15절의 원시복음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3장 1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서 여자는 육적으로는 마리아를 뜻하죠. 그런데 영적으로는 갈라디아서 4장 26절과 29절에 성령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여자의 후손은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만 이야기하는 것일까? 아닙니다. 우리도 성령으로 거듭 태어난 자이기 때문에 우리도 여자의 후손인 것입니다. 우리도 성령으로 거듭난 여자의 후손으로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이름의 권세로 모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릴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창세기 3장 15절의 원시복음의 내용은 성령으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가 여자의 후손이고 또 여자의 후손 중에 예수님께서 로마서 8장 29절 말씀처럼 맏아들이십니다. 여자의 후손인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보내서 마귀의 모든 일을 멸하고 성령으로 거듭난 여자의 후손인 자녀들을 낳아서 마귀를 상하게 한다는 내용이 창세기 3장 15절의 원시복음의 내용입니다. 또 원시복음의 내용이 창세기 3장 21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3장 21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이 가죽옷은 하나님께서 동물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수치를 덮는 가죽옷을 입혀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취해 주시죠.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를 보내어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리스도 옷을 입혀주심으로 성취가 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3장 26절부터 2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여자의 후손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스도 옷을 입는 축복을 누리게 됐습니다. 여기서 그리스도 옷이라는 것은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삶입니다. 이 말씀을 성경적으로 다른 표현으로 말씀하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 모든 창세기 3장 15절과 21절의 원시복음의 내용을 종합해보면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어 마귀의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들도 여자들의 후손인 하나님의 생명으로 나와서 그리스도 안, 즉 그리스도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도록 해 주시겠다라고 한 약속이 원시복음의 약속의 내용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류에게 주신 최초의 원시복음의 약속은 우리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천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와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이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게 해주시겠다는 성경 전체의 복음의 내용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새 언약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창세기 때부터 원시복음으로 우리 모든 믿는 자들에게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에 보면 창세기 인물들의 믿음에 대한 목록이 나오죠. 그런데 특이한 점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들은 모두 믿음의 사람으로 불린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믿음으로 에녹도 믿음으로 한평생을 살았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도 믿음으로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창세기 하나님의 사람들은 무엇을 믿었을까요? 하나님이 최초로 인류에게 약속하신 원시복음, 즉 천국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원시복음을 이루시기 위해서 한 가지 경륜을 세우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바로 한 사람 아브라함을 택하시는 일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성경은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다라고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 함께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자, 아브라함은 여기서 무엇을 믿었을까요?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을 때 이 원시복음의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아브라함에게 먼저 복음을 전했다라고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3장 8절 말씀 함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은 원시복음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시복음의 약속을 믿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입니다. 자, 그 내용이 창세기 12장 1절부터 4절에 소개가 되어 있죠. 그 내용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는 복이 되게 하겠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한마디로 아브라함은 자신을 통해서 모든 민족에게 원시복음의 약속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들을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15장 4절부터 6절 말씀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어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여기서 아들은 육적으로는 아들 이삭을 의미하지만 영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몸에서 나게 될 아들을 통해서 모든 민족에게 원시복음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그의 의로 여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그의 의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그의 의입니다. 이 뜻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지만 아브라함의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이 연약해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실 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아내인 사래의 말을 듣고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여종 하갈에게 들어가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우리 창세기 16장 2절부터 3절 말씀 봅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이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사람의 가르침과 육신의 생각과 방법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이루려고 하는 신앙을 모세 율법으로 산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이 아브라함의 할례 받기 전에 이 모습이 모세 율법으로 사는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려고 하는 아브라함에게 무려 13년 동안이나 침묵하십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가르침을 받아서 육신의 생각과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과 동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7장에 무려 13년 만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제 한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하신 내용이 바로 이것이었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17장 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완전하라 라고 하는 이 뜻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완전하라 라고 이 명령하신 뜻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우리 신명기서 18장 13절부터 15절 말씀에 의하면 이 뜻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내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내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아멘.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 너를 위하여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킨다. 이 선지자가 바로 신약 때 오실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 라고 하는 이 뜻은 사람의 말을 듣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히 따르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히 따르기 위해서는 한 가지 전제돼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온전한 믿음을 갖도록 아브라함과 새로운 언약을 세우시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언약이 아브라함과 세운 할례 언약이라는 것이죠. 우리 사도행전 7장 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12조상을 낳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세운 언약은 할례 언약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할례 언약을 세우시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내용이 창세기 17장 7절부터 9절에 나옵니다. 이 내용은 아브라함과 세운 할례 언약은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되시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한마디로 이 할례 언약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세우신 영원한 언약인 것이고 우리가 믿어야 될 영원한 언약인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세운 할례 언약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17장 9절부터 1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아멘. 이 할례 언약의 내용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할례를 믿는 것이었고 그 약속을 믿는 자는 그 믿음의 표징으로 육적인 할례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육적인 할례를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해주시는 마음의 할례 언약을 믿는 자로 여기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적인 할례를 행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해주시는 마음의 할례 언약을 믿지 않는 자로 여겨서 구원이 없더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아브라함의 할례 언약에서 분명히 명심해야 될 사실은 육적으로 남자의 성기의 목줄을 자르는 이 육적인 할례는 하나님이 마음의 할례를 해주신다는 언약을 믿는다는 믿음의 표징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그 내용이 창세기 17장 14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표준 번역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례를 받지 않은 남자, 곧 포피를 베지 않는 남자는 나의 언약을 깨뜨린 자이니 그는 나의 백성에게서 끊어진다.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해주시는 할례 언약의 실제는 마음의 할례였고, 하나님께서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믿는다는 행위로 남자의 성기에 목줄을 자르는 육적인 할례를 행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육적인 할례를 영적인 할례의 표징으로 삼으신 하나님의 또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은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남자에서 나오는 육신의 씨, 육신의 생명에서 나오는 육신의 생각과 방법으로 행하는 어떤 것도 받지 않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율법을 이룰 수 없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할례 언약을 믿고 육적인 할례를 시행하기 전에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을 소유하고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전의 모습은 육적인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믿음은 가지고 있었지만 육적인 믿음을 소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7장 17절부터 18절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전에 이 믿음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자신은 노인이 되어 아이를 가질 수 없다. 아내의 사래가 경수가 끊어져 어떻게 아이를 가질 수 있는가? 이렇게 아브라함은 철저히 육신의 생각과 방법에 붙잡힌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하나님이 할례 언약을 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99세 때의 믿음의 표인 육적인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창세기 17장 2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육적인 할례를 믿음의 표징으로 행할 때 드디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할례 언약을 이루시기 시작합니다. 자, 창세기 18장 19장에 소돔과 고모라 사건이 나옵니다. 또 창세기 20장에 그랄왕 아비멜렉의 사건이 나옵니다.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이러한 것들을 깨닫도록 하십니다. 나는 능치 못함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다. 이러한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약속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다. 약속의 하나님이심을 아브라함에게 깨닫도록 만들어서 아브라함의 육신의 굳은 마음과 불신앙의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시니 아브라함의 육적인 불신앙의 마음에 할례가 행해져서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반드시 이루신다는 믿음을 아브라함이 갖게 됩니다. 로마서에서는 아브라함의 할례받는 믿음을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 말씀이죠. 로마서 4장 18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할례받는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믿음. 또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는 온전한 믿음. 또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는 믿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아브라함의 믿음은 육신의 생각과 방법을 온전히 극복하고 이기는 믿음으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기서 의는 첫 번째 아브라함이 믿은 자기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받는 믿음을 주시고 그것을 하나님의 의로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을 할례받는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한 가지 테스트를 하십니다. 바로 그 테스트의 내용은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는 명령이었습니다. 우리가 번제라고 하는 것은 각을 떠서 뼈와 살을 분리하고 각 부위별로 나누어서 불로 태워드리는 제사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하나님의 이 번제 명령에 믿음으로 순종하기 시작하죠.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아브라함은 할례받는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17절부터 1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로 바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네 몸에서 날 상속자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원시복음의 복음 누릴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할례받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할례받는 온전한 믿음을 보시고 두 가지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내용이 창세기서 22장 17절부터 18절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해주신 축복은 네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라는 이 약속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해주신 축복은 천하 만민이 네 씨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된다는 약속의 축복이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축복은 다 어떤 언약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원시 언약의 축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네 씨로 말미암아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축복은 어떤 뜻을 담고 있습니까? 그 축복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려면 갈라디아서 3장 16절 말씀을 살펴봐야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서 마귀의 일을 멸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내용과 똑같습니까? 원시복음의 약속과 똑같은 내용입니다. 자, 둘째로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는다라고 하는 뜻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 의미를 알려면 우리가 갈라디아서 3장 14절 말씀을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성령의 약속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보내서 아브라함의 할례받는 믿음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원시복음을 이루어주는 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아브라함의 자손들만 구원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의 자녀가 아니라 아브라함의 할례 언약을 믿는 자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입니다. 로마서 우리 9장 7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 언약을 세우시고 아브라함이 그 할례 언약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행해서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이삭이 태어나듯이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할례 언약을 믿는 자들에게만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하시고 그 온전한 믿음으로 원시복음, 즉 천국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믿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 태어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4장 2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아멘. 우리가 현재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 언약을 베푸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할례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믿음을 주시고 우리도 이삭처럼 약속의 자녀로 거듭 낳아 주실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어야 하나님의 온전한 복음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아브라함의 할례 언약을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떻게 할례를 베풀어 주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이 아브라함의 할례 언약을 믿는 자들에게 구약때처럼 육적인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리스도 안에서 할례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골로새서 2장 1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할례 언약을 믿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할례를 베풀어 주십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할례를 베풀어 주시는가? 바로 성령이 우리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십니다. 자, 우리 로마서 2장 29절 말씀 현대인 번역으로 함께 읽습니다. 오히려 마음에 참된 변화를 받은 사람이라야 참 유대인이며 기록된 율법이 아닌 성령님에 의한 마음의 할례가 진정한 할례입니다. 이런 사람은 칭찬을 사람에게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할례 언약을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서 우리의 육신의 굳은 마음과 돌 같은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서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게 하십니다. 이 믿음으로 복음을 믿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새 언약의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명기서 30장 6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네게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네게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아멘. 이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제목이 분명해졌습니다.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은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베풀어 주신 할례 언약을 오늘 내 마음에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육신의 굳은 마음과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복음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로 거듭 태어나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아브라함의 할례 언약을 나에게 베푸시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육신의 생각과 방법을 뛰어넘는 온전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소유하는 은혜가 예수님 이름으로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